죄전례로 생만이 사자변성할 막은 차시여제불불망승. 구환경. 관세음보살나무 불나무법나무성불공유연 불법상인 상나가정 유연 불법나무마반냐바라밀 시대신주 나무 마반냐바라밀 시대명주 나무 마반냐바라밀 시무상주 나무 마반냐바라밀 시 모든 유나무 정광 비밀불 법장불 사자오 신조 유왕불 은고수미 등왕불 법보불 금강장 사자유이불 보승불 신통불 역사이리광불부광공덕산왕봉 선주공덕고왕불 과거칠불 미래 현급 전불 천오백 불 만오천 불 오백 화승 불 백억 금강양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 보광원 전유음 왕황불 남방 수군 화왕불 서방 조왕 신통방 누수병진 무수불 하방선저거르망불무량제불다보불서가모니불미륵불아촉불라미타불중앙일체중생제불토개중자금왕제석행주어지상급제허공육자우의체중생강명안을교시추야수지신심상구송차경흉면생사고소보거독해 나무대명관세음관명관세음고명관세음계명관세음야광보살약상보살문수보살보현보살허공장보살지장보살청량산일만보살보광열래화성보살염염송철